지금이야 그 고추 다이 말리는 다이를 만들고 있어요. 이것도 만들 생각 안 했는데 어젯밤에 제부가 전화 왔습니다. 고추 농사를 이상하게 짓는다고. <laughs> 말리는 게 너무 형편없다고 해가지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니까 고추를 말릴 다이, 하우스 다이를 미리 <laughs> 이렇게 하라고 해놓고 고추를 농사를 지어야 된다고 해서 이제 밤에 막 머릿속에 설, 설계 도면을 그렸는데 앵글이 제일 낫겠다 싶은 생각에 오늘 새벽에 가서 앵글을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이, 이거 망은 닭장망인데 닭장에 쳤던 거 남은 게 있어서요. 이렇게 하는 거고, 음, 일단 이제 활대를, 이 플라스틱 활대를 사왔어요. 이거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거를 사왔는데 이거를 양쪽으로 해가지고 어, 케이블 타이로 조여줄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어머, 또, 또 소리 난다. 아, 저 진짜 귀가 아파. 어디 화재 났나 봐. 이게 밑에도 한, 하나 대줬고요. 이렇게 하니까 할 줄 모르는 우리로서는 이게 진짜 조, 좋습니다. 이게 뭐 용접도 해야 되고 막 이러면 머리가 아플 텐데 이렇게 그냥 하니까 요 위에다가 뭐 발을 하나 깔아 준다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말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고추 무게가 있어서 이 일로 이렇게 빠질 것 같은데 케이블 타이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더 여, 연결을 해서 묶어줘야 될 것 같으네요. 음, 케이블 타이로 무게가 있어 버리니까. 이 돈이면은 사, 몇 근을 사 먹을 수 있는데 <laughs> 한 다섯 여섯 근은 사 먹을 수 있는데 고추를 이게 이제 원래 썼다가 다시 풀러서 조, 다시 창고에 넣어놨다가 내년에 다시 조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조합해서 이걸로 하게 됐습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